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초롱꽃처럼 이렇게 생긴 아이, 요 아이 이름은 실잔대라는 아이인데요. 작년에 요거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키워봤어요. 그런데 요거는 굉장히 많이 웃자라 있어요. 이렇게 실잔대가요. 어, 작년에 제가 요 실잔대를 처음 키울 때요. 여기 하우스 여기 제일 끝부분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 실잔대를 키워가지고 요렇게 보시게 되면 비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장마 기간에 한 달 정도 장마 기간에서도 여기에서 꽃을 저렇게 하늘하늘하게 피워주더라고요. 저기 멀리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에 이렇게 한 포트가 있어요. 작년에 그 팔천 원짜리, 요거 팔천 원짜리예요. 지금 요게 팔천 원짜리가 요렇게 크고 있는 요 상황인데요. 밥이 작죠? 몇 개 안 돼요. 근데 작년에 팔천 원짜리를 요렇게 하나 사다가 어, 키웠는데요. 이게 밥이 점점 많아져요. 나중에 되면은 이게 이제 요게 이 꽃이 져요. 한 요게 꽃이 펴기 시작해서 이렇게 되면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요 끝까지 이렇게 피는 것 같아요. 한 대에서 피기 시작하면. 그러면은 요거를 잘라내요. 나중에 이제 어디를 잘라내냐 하면은요, 여기 꽃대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요걸 잘라내면 저는 그냥 요렇게 해서 뚝 잘라냈어요. 그러면 이게 여기 밑에 아래 부분에 이 촘촘하게 있는 거 있죠. 여기에서 계속 꽃대가 올라와요. 이렇게 여기에서 요, 여기 이런 잎에서. 그래서 나중에 되면 이게 밥이 좀 풍성해지는 편이에요. 여기에서 요렇게 있지만 제일 처음에는 요렇게 작지만 꽃대가 올라오면 이렇게 커져요. 이렇게 쭉 올라가서 이제 요렇게 피는 적이에요. 요거는 팔천 원짜리 잔대고요. 요거는 보통 이만 사천 원에 요렇게 팔고 있는 요 잔대인데요. 지금 현재는 요게 이만 원에 뭐 요렇게 팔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밥이 엄청스럽게 많죠. 팔천 원짜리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격은 삼팔에 이십사 세 배죠. 이게 어, 요거는 <laughs> 제가 저쪽에 있는 거를 작년에 사다 놓은 거랑 요렇게 해서 오고, 요건 지금 저기가 안 왔어요. 요건 의정부 들꽃사랑에서 가지고 온 아이인데요. 요거 이제 그 구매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일찍 구매하신 분들은 저처럼 저렇게 이제 분갈이를 다 해서 이렇게 자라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요렇게 자라면은 이걸 포트에 그냥 이렇게 놓고 보자니 또 그렇고 참 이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분갈이 영상은 어, 분 옮기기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분갈이는 못해요. 그런데 이게 보통 월동이 잘 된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작년에는 정말 작은 포트에 심었어요. 심어가지고 월동을 시켰는데 월동이 안 됐어요.
월동이 안 됐습니다. 노지에서는 월동이 잘 될런지 어쩔런지 모르겠어요. 노지에서는 제가 아직 안 해봤어요. 그래서 어 그냥 화분에다 했으니까 실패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이거를 제가 여기 이제 하우스에서는 난방을 제가 하잖아요. 저쪽 뒤쪽에는 하우스를 치고 무가온으로 해서 하려고 하는데 무가온에 한번 보관을 해볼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그 구독자님께서 선물을 요거 타이거 찔레랑 요거랑 사주셨는데 사장님께서 요거하고 안개패랭이를 선물로 더 주셨어요. 추가로. 그래가지고서 가져온 아이인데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용토는요, 어, 여기 토동이 흙으로 요렇게 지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화분은 여기 하얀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하려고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늘어져서 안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울릴는지 어떨는지 모르지만 이 란 화분이 저한테 한 열 개 정도가 있어요. 이렇게 언니들이 이렇게 많이 아파트 그 분리수거장에 나오면 이렇게 많이 갖다 주시거든요. 근데 요건 색감이 좀 이렇게 까만 요런 저기예요. 여기다가 제가 한번 심어 주려고 해요. 자, 화분이 굉장히 깊잖아요. 난화분이. 그래서 여기 일반 우리가 요걸 사면은 나오는 이거 있죠. 포트. 요 포트를 두 개를 겹쳐서 이렇게 끼웠어요. 그러면 이게 단단하게 아주 내려가질 않아요. 스티로폴 같은 거 이런 거를 넣기보다도 요렇게 하니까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요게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롱 화분은 요런 거로 사용해서 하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플라스틱을 요렇게 넣어서요. 여기에다가 요렇게 이제 요거 밑에 배수층을 요렇게 넣었어요. 요 정도로 요렇게 넣어서 요 화분에다가 제가 지금 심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보실래요? 흙은 제가 이게 그냥 재활용으로 해서 나온 거예요. 이거 하얀 거는 제가 계란을 지금 껍질을 어, 분쇄기에 돌려서 나온 거고요. 요거는 이제 항상 넣는 계피가루예요. 요렇게 계피가루에다가 재활용 흙이에요. 재활용 흙에다가 이거를 토동이 흙을 일 대 일로 이렇게 넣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섞어 볼게요. 요즘 이 토동이 흙이 배수가 워낙 잘 되게 이렇게 나와 가지고 흙이 이렇게 섞어 놓으면 정말 엄청 좋아요. 이게 재활용해서 이런 거 뿌리 이런 거 잘 골라내시고 하셔야 돼요. 그게 어, 썩으면서 부패돼 가지고 가스가 발생하거든요. 근데 재활용을 하실 때는 이런 거 뿌리를 잘 골라내시고 또 저기 또 소독도 한번 하시고 이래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요. 요즘 저도 이제 화분을 많이 옮기고 막 이래서 재활용이 좀 많이 나와서 저는 한 곳에 이렇게 쌓아 놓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요. 자, 엄청 잘 나왔죠. 이렇게 돼서 흙은 이제 준비를 이렇게 해놨고요. 분해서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요즘은 분해서 분리를 할 때 많이 못합니다요. 조금만 해야 돼요. 많이 하게 되면 이 아이가 몸살도 심하지만 꽃이 피어 있잖아요. 지금은 요즘은 다 이렇게 오죠. 겨울 분갈이하고는 조금 또 다르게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꽃을 사시면 하우스님 분갈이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분갈이를 이걸 꽃을 다 보시고 다시 하는 한이 있어도 요즘 분갈이는 살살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자, 위에만 요렇게 살짝 걷었죠. 밑에 부분에 하엽 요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다 이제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여름이 되니까 여름이 되어 있고 꽃이 이렇게 만개가 돼 있어 가지고 많이 건드리지를 못합니다요. 자, 바깥에 표면에 있죠. 요것만 살짝 긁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음. 자, 요렇게 와서 항상 이제 택배로 오잖아요. 그러면 요 아이를 안정을 취해서 일주일 이상 열흘 정도 안정을 취해서 저기를 저 분갈이를 이렇게 분으로 옮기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제일 처음에 오면은 저는 계피가루를 이렇게 물에 타서 먼저 먹여요. 얘를 먼저 먹이고, 요즘은 벌레가 또 좀 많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서 어, 방제를 또 해요. 이게 종합적인 거를 방제를 이렇게 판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또 방제를 또 한번 합니다요. 그렇게 하고 또 상태가 안 좋은 거는 마늘 액비도 먹여요. 어, 처음에 이제 첫날은 계피물 먹이고요. 그 다음 날은 분갈이 하기 전에 마늘 액비도 좀 먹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만 털어서 할 건데요. 자, 잘 들어가죠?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게끔 쫙 됐네요. 자, 밑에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좀 넣고요. 밑에가 조금 어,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맞게 그냥 화분에 맞게 이렇게 잘 하시면 돼요. 저처럼 여기 난화분이 아니고 조금 크다 그러면은 조금 더 털으셔도 됩니다. 흙이 너무 많아요. 조금 덜어낼게요. 저는 요거는 약간 요렇게 들어가게 심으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늘어져서. 요게 지금 지탱 할 때 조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자, 이렇게 늘어지는 관계로 자, 이렇게 해서 흙을 넣어 볼게요. 물은 어차피 매일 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분을 크게 쓰셔도 되고 작게 쓰셔도 되는데요. 화분을 크게 쓰시면 이틀에 한 번꼴로 물을 주게 되잖아요. 그런데 화분을 작게 써도 매일 물을 주게 되는데 제가 물을 이렇게 주다 보니까요, 거의 매일 요즘은 물을 주게 돼요. <laughs> 그래서 화분을 조금 적게 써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 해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됐는데요. 이게 많이 이제 커져 가지고 이렇게 지탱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지탱이 안 되면 이제 여름에 조금 더 자라잖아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렇게 늘어집니다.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렇게 늘어지면 이게 또 더 운치가 또 있어요. 그때 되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복토 이렇게 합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서 있지만 이게 또 늘어져요. 근데 늘어지면은 늘어지는 대로 또 운치가 있어요. 이게 저번에 그 실패랭이 막 늘어졌잖아요. 아이고, 이름이 실패랭이 실잔대 정말 너무너무 헷갈리죠. 요거는 실잔대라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했는데 물 한번 줘볼게요. 이제 자, 물 한번 줘볼게요. 자, 손 좀 닦고요. 제가 처음에 물을 많이 주라고 했죠? 물 많이 줍니다요. 분갈이하고. 자, 졸졸졸졸졸졸 그렇게 많이 줍니다. 장마비도 잘 맞추고 제가 잘 키웠어요. 요게. 자, 이제 요런 식으로 되면은요. 잘 보이나요? 아이고야, 잠깐만요. 위로 조금만 고정을 할게요. 자, 요런 식으로 됐잖아요. 요런 식으로 됐는데 나중에 이 아이가 자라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늘어져요. 자, 한번 제가 이렇게 분리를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자, 요런, 요런 식으로 살살 요렇게, 자, 이렇게 돼가지고 약간 늘어지면서 커요, 이게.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라나분을 선택을 해봤어요. 여기 작년에 키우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 지금은 이렇게 뭉쳐 있지만 여기가 이렇게 늘어져요. 현재는 요런 모습이지만 나중에요, 이게 크면 있죠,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하면 이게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 이게요. 그래가지고서 이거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늘어지고요. 이게 자라면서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너울너울너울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너울너울 거리면서 이렇게 자라집니다. 지금은 이제 그 포트끼리 이렇게 음, 저기 해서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멋진 수형으로 이렇게 자랍니다요. 어, 요거 키우기 잠깐 알아볼게요. 자, 요렇게 약간 좀 틀까요? 요 아이를 저쪽에 제가, 자, 요렇게 난 화분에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그것도 모습이 조금 좀 괜찮죠? 자, 요런 모습입니다.
노지 월동이 잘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는 화분에서 월동을 시켜서 안 됐어요. 초롱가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다년초, 어, 다년초라고 합니다. 흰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여기 색감이 두 가지라고 있다고 해요. 어, 통풍이 잘 되게 잘 되는 곳에서 바람이 잘 들어오는 곳에 약간 반그늘에서 키우는 게 좋다고 해요. 햇볕보다도 약간 반그늘, 그러니까 아침 햇살이나 저녁 햇살이나 요런 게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면 반그늘이겠죠. 낮에 아주 직광은 요렇게 피해가면서 키우는 게 좋다고 해요. 햇볕은 좋아는 한답니다요. 그런데 어, 가장 이제 반그늘에서 키우는 게 제일 좋다고 하고요. 흙을 선택을 하실 때는 배수가 아주 잘 되게 이렇게, 어, 해줘야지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토동이 다육 흙이 뭐 배수는 정말 끝내주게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재활용에다가 이렇게 토동이 다육을 오십 퍼센트를 섞어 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작년에 그 키워본 경험으로는요, 물도 좋아해요. 물도 매일 줬어요. 가습은 안 된다고 돼 있어요. 잔대, 이 실잔대가. 근데 잔대과들이 약간 반그늘에서 약간 습도를 유지하면서 키워야지만 잘 돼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저 잔대, 그냥 우리가 먹는 잔대가요, 저 뒤에 있는 게 잔대인데 저 자리에서 이렇게 자라는데요. 약간 햇볕이 한, 한두 시간 들어오는 저기에서도 잘 되고요. 나무 그늘 아래에서도 잘 돼요. 그거를 생각하셔서 이 잔대를 키우시면 되는데요. 가습을, 토양을